자, 그럼 이 육수를 이용해서 이제 요리를 시작해 봐야겠죠?
네, 네.
예, 어떤 요리 시작해 볼까요?
먼저 주부님들이 좋아하시는 그 밀가루 음식. 제가 이 육수물을 가지고 한번 김치 수제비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네.
김치수제비.
추운 겨울을 뜨끈하게 녹여줄 대표 음식. 잘 익은 김치의 시원하고 칼칼한 국물 맛에 반하고 쫀득한 식감에 한 번 더 반하는 김치수제비. 얼큰하고 쫄깃한 김치수제비. 바로 만들어 볼까요?
겨울에 뜨끈하게 수제비 진짜 이렇게 땡기거든요.
와.
또 수제비 좋아하는 사람들은 맨날 며칠을 수제비만 드셔도 안 질려하는 사람들이
예.
맞아요.
계세요.
맞아, 맞아.
근데 이게 또 소화가 잘 되니까 얼마나 좋아요.
예.
근데 저는 수제비를 하면 그렇게 약간 좀 날래라 그럴까? 밀가루 날래가 이렇게 나더라고요.
네, 밀가루 날래.
그것도 잡을 수 있을까요?
아유, 그럼요.
네.
밀가루 날래는 원래 반죽에서 잡아야 되거든요.
네. 그치.
그래서 밀가루 반죽을 해줄 친구가 필요한데 김치의 그 짠맛도 좀 줄여주고 또 우리 영란 씨가 싫어하는 그 날래도
네.
날래.
잡아주고 아마 이렇게 한번 드시고 나면은 어디 수제비 먹으러 가자 하지 않고 집에서 야, 집에서 직접 끓여 먹자 뭐 이런 소리 나오실 겁니다.
집에서.
어머, 이 친구 열일하네요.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빨리 봐요, 빨리 봐요, 빨리 봐요.
자, 공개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짠!
뭐예요?
감자요?
<laughs> 네, 네, 네.
감자?
이 감자를 물 대신 사용하는 겁니다. 반죽에다가. 물 대신 사용하는 겁니다. 반죽에다가.
물 대신 물을 안 넣고 갈아.
네, 네.
정말?
아, 거기서 나오는 수분으로.
감자 수제비인데?
네.
아, 대단하다, 대단하다, 대단하다.
맛은 있겠다. 예.
야, 쫄깃쫄깃하고.
예.
이 감자도 이렇게 식이섬유 그 씹히는 맛도 있고 요게 쫄깃함을 더해줄 겁니다.
네. 그제 감자를 썰어서 넣는 거는 많이 봤죠?
그렇죠. 그건 뭐 기본인데 저걸로 수분을 내서 그걸로 반죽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이야, 저건 정말 깜짝 놀랄.
자, 일단은 감자를 그 믹서기에 갈면은 여기 안에 있는 그 섬유소라든가 이게 씹히는 맛이 없거든요. 이거 꼭 강판에다 이렇게
강판에.
네.
하나를 좀 갈아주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만 넣는 거죠?
네, 네, 네. 왜냐면 많이 하면은 또 반죽이 질어지셔갖고 여러분 이 반죽 나중에 감당이 안 되세요.
와, 상상도 못했다, 진짜.
그다음에 이거를 그냥 하시면은요, 얘가 색이 금방 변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이거를
소금?
뭐를.
네, 물을 보겠습니다.
아, 물을 조금 물이 들어가네요.
아니, 많이 두세요.
어떻게 뭐 하시는데?
<laughs> 이렇게 두신 다음에 얘를 이제 한번 체에다가 이렇게 하시면 요 건더기가 올라오잖아요.
해도 괜찮아.
아, 예.
네. 그럼 이 건더기를 쭉 짜갖고 반죽에다 넣을 겁니다. 쭉 짜갖고 반죽에다 넣을 겁니다.
아, 그거예요.
아, 얘를 넣는다고요?
물은 안 쓰네,
네, 네.
야, 물은 진짜 안 쓰네.
정말.
근데 저걸로 될까? 반죽이 될까요?
그러니까.
와, 어째 수분을 또 빼요, 거기서.
안 될 것 같은데.
글쎄.
자, 밀가루 반죽을 한 2인분 기준에서 한 300g을 준비했습니다.
밀가루 300g에 감자 하나.
네, 네, 네. 그래서 요걸 여기다 넣으세요.
어머.
그리고 나서 밑에는 그 전분기가 좀 가라앉아 있거든요. 그게 쫄깃함을 해주고 씹을 때 밀가루 이렇게 씹히는 맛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좀 안에 심이 뭐 이렇게 씹히면서 훨씬 더
아,
아, 예, 예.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감칠맛이. 네.
요거 밑에 가라앉는 거 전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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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얀 전분기.
그래서 이제 여기 하얀 전분을 여기다 넣겠습니다.
뭐 일부러 또 전분 가루를 넣기도 하잖아요.
녹말물이네, 녹말물.
그러네.
녹말물, 예.
예.
그런 다음에 이제 조물조물.
야, 이것만, 근데 이것만 줘도 맛있겠다.
야, 저게 물 역할이 돼?
근데 이게 감자떡처럼 쫀득쫀득할 것 같은데.
그래, 그래.
네.
근데 이게 밀가루 냄새를 잡아준다고요, 감자만으로?
네. 밀가루 냄새도 안 나고 아주 그 쫄깃쫄깃하고 감칠맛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밀가루 하면 우리 장 건강에 어떻게 보면 상극이라고 할 수 있는데 감자가 아무래도 들어가면 밀가루 덜 쓰게 되잖아요. 감자는 두 가지 좋은 성격이 있는데 아까 이규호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감자 안에는 이눌린이 들어있는데 이눌린이 이제 우리 장에 들어가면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거든요. 대장 끝까지 가서 먹이가 돼서 유익균의 수를 늘리고 혈당을 이제 떨어뜨려주는 역할까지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장 건강을 지키면서도 밀가루 음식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신의 한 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네, 반죽을 이렇게 해놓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래 숙성할 필요는 없고요.
네.
김치 준비하고 국물 준비하는 동안에 얘는 다 그 글루텐 성분들이 잘 엉겨갖고 아주 쫄깃하게 됩니다.
그동안만.
여러분 반죽 좋죠?
아. 어우, 좋네.
네.
아, 정말 끝내준다.
네, 반죽이 굉장히 쫄깃하고 맛있습니다.
야.
밀가루 냄새는 잡고 쫀득함은 살린 감자 반죽. 비닐에 넣어 잠시만 숙성시켜주세요. 육수 준비할 동안이면 충분합니다.
일단 아까 그 만들어 놓은 육수를 저희가 좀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한 국물 한 800ml에서 한 1리터 정도를 준비하겠습니다.
네.
김치는 속채 그대로 이제 한 300g 정도를 준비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김치 좀 넣어서 준비해 주세요.
벌써 맛있을 것 같아요.
냄새가 벌써 나네.
그래. 그것만으로 지금 끝났어. 아, 냄새가.
어우.
근데 이것만으로도 그냥.
그냥 그 김칫국 먹고 말어.
어.
이렇게 먹으면 김치국이네, 진짜.
<laughs> 그렇죠.
우리 육수 했으니까.
저거만 먹으면 김치국이죠. 그러니까.
오.
자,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반죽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
어때요? 반죽 잘 됐죠?
어머머머머.
네.
오.
기가 막, 어머머머머.
<laughs> 네.
너무 예쁘다.
어머머머.
네.
그러면 이게 반죽이 굉장히 그 저기 속에 들어있어서 비닐 속에 들어있어서 아주 이렇게
네.
찰지게 생겼.
그래, 저렇게 거친 게 맛있어. 이렇게 뭐 예쁜 모양보다 이렇게.
맞아요.
약간 그 아까 그 감자 성분이 들어가서 예쁘게 매끈하게는 안 나옵니다. 그리고 밀가루처럼 그렇게 좀 약간 두껍다고 해서 그 먹기가 이렇게 꾸덕꾸덕거리지 않습니다. 감자가 들어가서.
그렇죠, 그렇죠,
네.
수제비는 또 밀가루 많이 먹어야 되잖아. 근데 이렇게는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최고네, 최고.
그다음에 우리가 아까 양배추 육수에는 전혀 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국간장 좀 넣어주시고요.
어우, 맛있겠다.
그다음에 이제 마늘 같은 경우는 뭐 김치를 넣기 때문에 두 쪽 정도. 예. 고춧가루도 조금은 얼큰하게 넣겠습니다.
수제비는 잘 익었을까요?
네, 수저부를 떼어놓고 한 5분 정도 끓이면 얼추 다 익습니다.
그렇죠. 얇게 했으니까.
네네.
저 침이 너무 많이.
아우, 오늘은 저 수제비가, 그렇죠?
아,
저 밀가루 저 감자.
근데 오늘따라 정말 너무 땡긴다.
자, 양배추 육수로 만들어 소화도 잘 되고 장 건강 걱정도 없는 김치 수제비가 완성됐습니다.
깔끔한 김치 국물에 감자로 반죽해 쫀득한 수제비까지. 박효순표 김치 수제비의 맛은 어떨까요?
아, 국물은 너무 깔끔하다. 날래가 전혀 안 나.
너무 맛있네요, 반죽 자체가.
양배추 육수로 소화 걱정 제로. 맛도 지키고 장 건강도 지키는 김치수제비. 꼭 만들어 보세요.